안녕하세요. 얼렁뚱땅 똥멍충이 라온다육맘입니다. 안녕하세요. 라온다육맘입니다. 제가 오늘 왜 영상을 켰는지 아세요? 달충님이요. 어젠가 그저껜가 와가지고 나한테 하는 말이, 야, 애들한테 뭔 짓을 했길래 애들이 살이 이렇게 다 빠졌냐? 이러시는 거예요. 제가 무슨 짓을 했겠습니까? 여기다 뭐 제초제라 뿌렸겠어요? 뭐 크지 말라고 제가 여기다 뭘 했겠습니까? 근데 뜬금없이 와서는 오랜만에 와가지고 나한테 한다는 소리가, 야, 애들이 살이 쪽 빠졌잖아 <laughs> 막 이러시는 거야. 그래서 너무 황당한 거 있죠? 은근 억울한 거 있죠? <laughs> 그래서 오늘 영상에 담아서 얘네가 삐들삐들 말라 있는지 없는지 확인 사살을 좀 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그죠? 이거는 니폰 말이야, 제 거예요. 얘는 달충이. 달충이가 삐들삐들 말랐다 그러면 이해가 되네. <laughs> 얘는 보조개. 그 달충님 가시고 제가 물을 여기다가 100리터는 들이부었어요. 세 다이에. 왜냐? 물 먹고 죽으나 삐들삐들 말라 죽으나 <laughs> 똑같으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뿌려놨더니, 뿌리고 어제 저녁에 제가 했나? 이제 와보니까요, 애들이 다시 덩글덩글 해졌어요. 결국은 제가 분갈이 한답시고 물을 안 줘갖고 애들이 이런가 봐요. 그리고 여기 얘는요, 이름 제가 모르거든요. 근데 얘는 똑바로 이렇게 생장점처럼 나오다가 밑에 이렇게 꼬부라져요. 어느 날 이상한 애가 됐다가 다시 저렇게 예뻐져. 저걸 반복을 하더라고요. 얘는 키메라 금이에요. 색깔 예쁘죠? 지금 어둑어둑해서 그래요. 또 조명 켰어요. 그리고 얘는 가이아 분지해가지고 서로 얼굴 쳐다보고 등대고 있어요. 맑은 가이아인데 달충님 가이아예요. 못생겨졌어요. 못생겨졌어요. <laughs> 아, 우리 이거 걸렸다 끝. 그리고 요건 퍼플 엔젤. 이 퍼플 엔젤이 좀 살이 좀 많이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물을 좀 진짜 많이 줬더니 이렇게 커지더라고요. 그리고 얘가 나온이 넘버원이, 계절금으로 왔었는데 이렇게 에보니가 돼버렸어요. <laughs> 근데 깨멍 들어오고 이러면서 은근 예뻐요. 어떻게 계절금 다시 만들고 약을 먹여야 되나? <laughs> 얘는 파드마입니다. 이렇게 며칠 전에 보여드렸으니까 얘들은 그렇고, 얘가 메리 해밀턴이, 얘가 색감이 참 안 들어요. 근데 지금 색감이 좀 든 것 같아. 좀 지켜봐야 돼. 좀 까무잡잡한 톤으로 드는 것 같기도 하고, 약간 그 노바디가 짙은 색감의 메리 해밀턴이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까만 깨멍도 진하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얘가 러스트 네일입니다. 진보를 갖다 대면 더 어둡네. 이렇게 되고, 그 군산의 예쁜 여우님. <laughs> 보이시나요? 얘가 합의예요, 합의. 근데 얘가 손톱 여기가 망가져가지고 이거 날종이 판매를 못하고 계신다니까? 이거 달라고 해요. 이게 15cm 풀분인가? 15cm 풀분에 이렇게 커요. 제가 손이 다른 여자들 손 비해서 굉장히 길거든요. 이 진짜 크네. 그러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에 얘가 블랙밍크예요. 블랙밍크 자리 잡기 힘들었는데 이제 잘 잡았어요. 얘가 블랙, 저번에 영상에 블랙 핑크라고 해줬던 것 같은데 얘가 블랙 밍크예요. 밍크 귀둥이. 그리고 이번에 실방에 이 영미금, 제 이름 때문에 얘가 들어온 거예요. 얘가 뭐 금이 잘 들었겠어? 뭐가 잘, 근데 얘 꼭지점 이렇게 색깔을 찍네. 금이나 열심히 내놓지 색깔을 왜 찍는지. 뭐 요거 이렇게 손톱이 볼고잡잡하게 손톱이 물드네요. 얘 보니까 이쁘죠, 이쁘죠? 이렇게 애들이 있고, 그 살이 물을 줘도 안 드는 애가 얘예요. 얘 엘크온 선별종. 쟤하고 얘 에보니 근무지. 얘는 좀 이상해. 얘는 저면관수를 해버려야 되나? 이런 생각. 근데 생장점들은 다 이렇게 빵실빵실해요. 그러니 뭐 저면하자니 좀 애매하고 밑에 입장은 하엽지겠지 하고 전 그냥 그렇게 있는 거죠. 얘는 백설공주 이쁘죠. 오, 얘 이뻐요. 여기 입장도 요거 둘이 붙어갖고 이거 어떻게 잘라야 되나? <laughs> 혼나겠죠? 얘는 마티니 이렇게 돌고, 얘가 그렇게 물을 못 먹고 있다고 저한테 한 소리 하더라고요. 원종 슈퍼클론이래요. 자고 봐요. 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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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죠? 자구가. 근데 모두 여기 생장점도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. 아, 손톱 예술. 오, 근데 약간 여기가 약간 얘는 철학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얘는 레드 티아라인가? 뭐 그럴 거예요. 이렇게 아구, 아우, 아우, 아가들도 엄청 달고, 얘가 이게 30cm 풀분인가? 뭐 30cm 넘어가는 것 같은데 풀분이? 되게 크죠. 옆에 게 24cm 풀분인데 이렇게 큰 거 보면은 진짜 큰 기네. 아가들 얼굴 나온 거 보세요. <laughs> 이거 언제 커팅해서 파시려나 모르겠네. 그리고 이 아이들 이렇게 물을 한 100리터 들이부으니까 이렇게 다시 빵실빵실해졌어. 엄마가 게을르면 애들이 요문이 요꾸라지가 된다. 뭐 이거를 몸소 실천해 준 거지. 얘가 레드 마리아인데 생장점 이렇게 엮여요. 그리고 요거 모카, 레드 모카. 얘는 환할 때 봐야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봐야 되나? 이렇게 형광빛이에요. 그리고 옆에는 슈퍼 엑스시인데 얘가 물을 주니까 여기 살짝 진짜 오므리고 있더니 이렇게 살짝 편해요. 근데 다시 오므릴 거예요. 걱정 안 해도 돼요. 그리고 여기 다들 잘 있고, 여기 피오나가 야, 옆에 있는 애를 보니까 역시 형광빛 색감은 예술이네. <laughs> 쟤는 이 연두빛 body가 원래 이렇게 그런 것 같아요. 손톱 라인도 완전히 빨개. 왜냐면은 body 라인 자체가 이렇게 연두빛 형광빛이다 보니까 라인을 잡아도 이렇게 완전히 진한 빨간색이 돼버리는 것 같더라고요. 너네는 뭐 당연히 잘 있을 거고. 헤스티아 판게아. 얘도 동그란 판게아입니다. 오호, 핑크 드래곤입니다. 블루 드래곤도 있는데 <laughs> 핑크 드래곤 이름을 참 누가 지으셨는지 갖다 붙이는 건 진짜 잘해 우리나라 사람들. 얘는 이름도 모르는 SP인데 정말 예뻐요. 정말 앞에서 봤어야 되는데 또 뒤통수. 블랙노즈 스페셜, 아즐하이트 둘이 색감이 이렇게 다르죠. 근데 입장은 얘가 조금 더 얘보단 얘 진짜 환엽성 제대로 갖고 있어요. 환엽인데 손이 마리아 펄금처럼 뒤로 홀라당 넘어졌어요. 발레리나 이렇게 저기 하듯. 예쁘죠? 진짜 예뻐요. 아즈라이트도 분갈이 해가지고 제가 분갈이를 해가지고 애들이 약간 자리 잡는 기간이라서 그때 딱 마침 달총님이 와가지고 한 소리 하는데 아씨 니거 다 가져가 막 이러고 싶어서. 동백이에요. 여수땡님이 주신 동백이. 얘도 참 자리 잡는데 어려운 애 같아요. 이렇게 있고 얘도 오마주도 제가 분갈이 해줬는데 생장점만 이렇게 되고 이렇게 완전히 보랏빛이죠. 얘네는 다 하엽으로 져서 날아갈 애들이에요. 이렇게 생장점만 이렇게. 너무 이뻐. 그리고 얘는 달총님이 <laughs> 넘어지다가 손톱 다 분질러 먹어가지고 저한테 와 있는 건데 이렇게 보세요. 예뻐요. 진짜 예뻐요. 얘 색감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다른 애들 비해서. 아이고 무거워. 나는 달총님처럼 이렇게 들지도 못해. 이렇게 이뻐 이뻐. 생장점 이쁘죠. 손톱 뭐 이런 거는 때 되면 날아가겠지 하고 제가 갖고 있어요. 이름도 모르겠습니다. 이거 얘는 블랙퀸인가 블랙킹인가 뭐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. 와, 손톱 라인 새까만 거 보세요. 아우, 누가 무서워. 네, 저런 거. 이렇게 아가들은 물 먹이고 다시 빵실해졌다고 제가 보고하는 겁니다. 여기 이쁘죠? 아이들. 이런 애들을 어디 삐죽삐죽 말랐다고 하는 거야. 신라이도 이제 자리 잡았네. 누가 선물 주신 거였는데. 이렇게 오늘도 예쁜 아이들 해 떨어지고 다정할 때 또 쳐다보고 있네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
시간이 흐를수록 넌 나에게 더 깊은 사람이 되어 언제나 나의 곁에.